사도행전 2장 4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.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어떻게 운영했는지를 면밀히 살펴보는 것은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. 특별히 초대교회의 친교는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의 중요한 특성 가운데 하나였습니다. 사도행전을 보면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에서 모였고 가정에서도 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의 성전에서 푸대접받기 시작하면서 가정이 예배와 친교의 중심이 되었던 것입니다. 그들은 찬양과 예배와 친교를 위해서 신도들의 가정에서 모이기 시작했고 사도들은 소규모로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에 익숙해 있었습니다. 그들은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이런 방법으로 예배드렸고 친교를 나누었고 날마다 수백 명, 수천 명씩 신자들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가정 단위의 소그룹 친교 모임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사도들에게 얼마나 자연스러웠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새로 입교하는 수많은 신자들을 기존 교회의 조직에 동화시키는 일에 소그룹 친교 모임의 가정교회들이 큰 도움을 주었던 것입니다. 한 예로 제3세기에 이르러 로마 제국에 거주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숫자는 600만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놀라운 결과에는 소그룹 친교 모임이 교회 성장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했던 것입니다. 소그룹은 신자들을 양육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강한 선교 정신도 고취시켰습니다. 인간은 홀로 있을 때보다 연합했을 때 더욱 강해지도록 창조되었습니다. 오늘날 우리들의 하루도 초기 교회가 경험했던 것과 같이 밀접한 친교에서 생기는 힘을 경험하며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오늘 그리스도인 친교를 통하여 더욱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